남편이 옆에 없고 시어머니와 언니들이 멋대로 한다는 점을 이용하여 새 집이 없어도 자기 집인 것처럼 행동할 수 있을 것 같은 인상을 받은 시어머니와 마주쳤습니다. 그것에 대해 아는 바가 없습니다. 제 이름은 우아함이고 당시 저는 32세였습니다. 저는 28세였으며 남편 여호수아와 결혼한 지 2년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아들과 함께 3인 가족으로 살았습니다. 남편이 그곳으로 이사했습니다. 원래 우리 집이었고 거기 살았고 계속 3인 가족이 살았습니다. 새로 지은 집을 구입하자고 이야기했지만 남편은 집에 거의 없고 대화도 제대로 나누지 못했습니다. 연애할 때도 자주 여행을 다녀야 했기 때문에 신혼 시절에도 함께한 시간이 많지 않았고 지금도 싱글 시절과 생활 방식이 크게 달라지지 않고 재택근무도 하고 아이도 돌본다. 남편 밥 걱정 안 하고 나만의 시간을 갖는 것도 행복한 삶이다. 남편 일이 안정되면 셋이서 여행을 가고 싶지만 말해도 바쁘다. 우리 아이 그래서 이런 생활 방식도 1에서 2년 정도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 근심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누군가 우리 집에 찾아왔더니 인터폰이 울렸고 문을 두드리는 소리와 나를 부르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목소리는 내 목소리였습니다. 시어머니는 서슴지 않고 집에 들어오셨고 게다가 언니 5명을 데리고 오셨는데 그 사람들은 제 남편의 이모들이었어요. 그레이스 아직도 잠옷 차림으로 그렇게 입고. 벌써 정오인데 할 생각은 없어요. 오늘은 일이 바빠서 어디든 가는데 갑작스런 방문이었다. 긴팔 스웨트 셔츠에 검정 바지를 입고 있었다. 그냥 캐주얼한 차림이라 편의점에 갈 때나 배달원이 왔을 때 대답을 했을 때였다. 시어머니가 저한테 싸늘한 표정을 지으며 계속 말을 하더군요. 며느리가 그런 옷을 입는 게 창피해서 조슈아가 여자처럼 옷을 입고 집에 들어오지 않는 거죠. 게다가 조슈아는 일도 안 해요. 여성적이지 않더라도 시어머니와 남편 조슈아는 말을 잘 안 해요. 그 이유는 시어머니가 너무 방해가 되기 때문이에요. 문제를 싫어하는 조슈아는 계속되는 이메일과 전화를 무시하는 것 같아요. 엄마랑 난 반발이 심해 조슈아는 이달쯤 뒤에 돌아올 거야. 알잖아 조심할게. 왜 집에 있을 때 외모 걱정을 해야 하는 걸까 그렇게 생각했지만 굳이 말다툼을 하고 싶지는 않았다. 시어머니랑 같이 있어서 그냥 끄덕끄덕. 그리고 너희들 새집 지을 생각 있구나. 내가 아는 건설 회사 사장 아는데 끝으로 소개시켜줄 테니 이리로 전화하면 해줄게. 좋아요. 감사합니다. 시어머니가 주신 쪽지에는 건설 회사 전화번호가 적혀 있었어요. 남편에게 연락해보니 모든 걸 나에게 맡기겠다고 하더군요. 우리가 살 집은 이미 집에 있었어요. 마무리 단계에서 시공사님 덕분에 외관과 인테리어 디자인을 고를 수 있었어요. 남편과도 조금 상의했지만 거의 90% 마음대로 진행했어요.
새 집이 기대되긴 했지만 남편은 공사 진행 사진을 보내도 별로 열성적이지 않은 것 같았는데 알았다는 한마디만 하더군요. 그래도 그리던 새 집을 가질 수 있어서 집이 완성될 때까지 행복했습니다. 집이 완성되기를 기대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집에 도착한 우편물을 보다가 인터폰이 울렸어요. 분명 시어머니와 그 언니들인 것 같다고 생각하고 망설이다가 현관문으로 갔습니다. 문 여는 소리가 들리고 몇 발소리와 대화가 들려 깜짝 놀랐다. 열쇠를 열어두었다가 방심했다. 시어머니와 언니들이 예고도 없이 매주 찾아오는데 야, 너 왜 안 나오냐. 아, 나 미안 화장실에 있는데 눈치채지 못해서 시어머니 오자매가 집이 거의 다 끝났다고 하니까 왜 사과해야 하나 싶었는데 축하하자 닭고기 요리가 먹고 싶어 쇠고기 스튜가 먹고 싶어 만들어줬더니 마음대로 해줬는데 왜 내가 당사자인데 부부의 새집 축하 요리를 내가 해야 하냐. 내가 말했다면 시어머니와 언니들은 남편에게 가족이 원하는 대로 무엇이든 하는 것에 대해 상의해도 아내로서의 의무라고 나에게 소리만 지르곤 했다. 그래서 그냥 처리하세요. 전혀 도와줄 생각이 없는 것 같았어요. 시어머니와 언니들이 허락도 없이 냉장고를 열어서 뒤지던 중 큰 소리가 나서 부엌으로 갔는데 내가 아끼던 머그잔이 깨졌나 봐. 안 돼. 엉망이야. 괜찮아. 걱정하지 마. 뭐 상관없어. 내 가방에 얼룩이 졌어. 이렇게 깨지기 쉬운. 놔두면 위험해. 빨리 치워야 해. 화났어. 내 소중한 물건을 함부로 사용하고 깨뜨렸다고 했지만 나는 어쩔 수 없이 깨진 머그컵을 처리했고 시어머니는 당연히 내 눈치를 보지 않고 냉장고에 있는 과자를 먹기 시작했다. 그리고 자매들의 이기적인 축하 파티가 끝난 지 일주일 후 TV를 보다가 내가 말 안 해도 기다리고 기다리던 집이 완성됐다. 예상대로 집 위치를 알고 있던 자매들이 완성된 지 일주일 만에 찾아왔다. 아, 참 밋밋한 집이다. 일주일이 지났는데 정리도 안 됐는데 냉장고만 있다는 게 무슨 소리야. 비용 때문에 돈이 없어서 다음 주까지 다 준비할 게 무슨 소리야. 이렇게 편하게 살 수는 없잖아. 그렇죠. 이런 평범한 집엔 아무도 살고 싶지 않을 거예요. 지금 당장 가구나 가전제품 사러 가자. 아, 안 돼. 괜찮아. 다음 주까지 낡은 걸 써도 된다고 거절했는데 강압적인 언니들한테 끌려서 1부터 10까지 다. 소파, TV 스탠드에 전자레인지, 밥솥 모두 새 것이에요. 이 모든 수고를 당신이 겪을 필요는 없어요. 저한테는 당연한 일이죠. 물건을 너무 많이 사서 정리하기 어려울 텐데 집에 있을게요. 잠시만 도와줘. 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부끄러워하지 마. 나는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았는데 언니들이 예상대로 잘 지내자고 하기 시작했고 TD가 일어나는 걸 도와줄 생각은 전혀 없었는데 가족들 투덜거리며 그레이스 차 좀 끓여줘. 아, 커피 원해. 달달한 걸 원해. 하인 취급하는 언니들과의 한계에 다다랐을 것 같아 술을 준비하고 거실이 조용해졌다. 술 마시고 거실에 갔는데 거기엔 아무도 없었어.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찾아보니 그 사람들이 내 방에 허락도 없이 들어와서 내 물건을 뒤지고 있었어. 아, 안 돼. 팔이 노출된 옷은 안 돼. 내가 도착했을 때 시어머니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상의를 찢어버리고 계셨는데 이미 옷 여러 벌을 찢어서 비닐봉지에 넣어두셨다. 보자마자 소리 지르면서 야, 뭐 하는 거야? 그게 내 옷이냐며 다투었다. 시어머니랑 아, 이거 좋다. 나도 줘. 안 돼, 안 돼. 내가 받을게. 언니들이 내 목걸이를 잡아당기는데 야, 부러지겠다. 아, 목걸이가 부러졌다고 하자마자 아, 안 돼. 네가 뽑았기 때문이야. 무슨 짓을 한 거야. 그렇게 화낼 필요는 없잖아. 하나하나 더 돼. 두 자매가 부러뜨린 목걸이는 고급 브랜드였어. 말문이 막히고 아무 말도 못했어. 무슨 소란을 피우는 거야. 지금까지 내 방에 없던 자매 중 한 분이 방에 오셨는데 그 자매 손에 있던 것은 내가 아끼는 취미책이었는데 실례합니다. 왜 내 책을 갖고 계십니까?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서 심심해서 뭔가 재미있는 게 없을까 하고 손가락을 핥으며 책장을 넘기기 시작한다고. 뭐 더러웠는지 실례지만 다른 게 걱정되더군요. 아, 그렇군요. 찢어. 아, 페이지를 너무 세게 넘겼고 내 소중한 책 여행 몇 페이지 충격과 우울에 왜 이렇게 우울한 표정을 짓고 있는 거지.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니지. 그렇지. 자매들이 웃었어. 그 사람들인 줄 알았어. 틀렸지만 입을 다물고 있자니. 아, 그런데 우리가 집에 남을 건 내기가 없구나. 그거 사실이야. 그들은 미안한 마음도 화제를 바꾸고 방을 나갔어. 나는 내 집을 순식간에 파괴한 자매들에게 화를 냈고 그들은 내 것만 목표로 삼았는데 일부러 그러는 건지 궁금해서 오늘 저녁은 스테이크 먹자. 좋은 것 같으니 피곤하니까 프리미엄 스테이크와 고급 깃털 친구를 우리 각자에게 사주세요. 일반 스테이크를 먹어야 해요. 이상해요. 입장이 다르면서 우리랑 같다고 하는 건 그렇죠. 그럼 돈은 우리가 손님인 거 알잖아요. 우리에게 후하게 주려고 한 건가요? 당신은 손님인데 제가 초대한 게 아니군요. 안타깝네요. 우리는 가족이잖아요. 서로 응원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새 집을 축하하러 왔으니 적어도 좋은 호스트처럼 행동해야 하는 게 정상 아닌가요? 가족아, 우리가 아니라고 말하고 싶군요. 가족은 혈연이 아니기 때문에 조슈아한테서 이런 말을 듣지 않았나요? 무슨 말인지 말하라고 했어요. 아내가 남편의 가족을 섬기는 것은 당연합니다. 아니, 저는 싱글이에요. 제가 이혼한 거 아시죠? 일주일 전에는 몰랐지? 날 괴롭히려고 여기 온 줄 알았는데 이혼이라니 무슨 소리야. 일주일 전에 편지를 받았어요. 남편의 불륜에 관한 편지였어요. 이건 제가 자매들에게 보여준 증거의 사본이에요. 남편이 다른 여자와 함께 찍은 사진입니다. 보낸 사람은 그가 바람피운 여자의 남편입니다. 조슈아는 출장 중일 뿐만 아니라 그녀와 함께 여행도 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그건 거짓말입니다. 조슈아는 그런 짓은 절대 하지 않을 거예요. 사실이에요. 실제로 그 사람과 이메일을 주고받았고 그 사람이 불륜을 인정했습니다. 위자료도 받았습니다. 매달 양육비를 준다고 해서 잘 해결됐어요. 어쨌든 필요는 없어요. 저와 결혼한 이유는 돈 때문이었죠. 부모님이 운영하시는 사업이거든요. 회사 남편이 엄마가 돈 때문에 결혼하라고 해서 접근했지만 사랑 없는 결혼은 의미가 없다며 사과하지 않은 위자료를 지급하겠다고 했고 사실을 알고 충격을 받았지만 수 있었다. 말로는 쉽게 어머니에게 강제로 결혼하게 된 그 사람이 조금 안타깝기도 했지만 그렇다고 그 사람이 용서할 수 있는 일은 아니고 나와 다른 남편에게 위자료를 주고 있다는 게 다른 남편이 불쌍한데 내가 듣기로는 그 사람이 남편도 썩 좋은 남편은 아니었고 아내도 얼굴에 멍이 자주 들었기 때문에 그건 내 알바 아니니 간섭하지 않겠습니다. 시어머니는 내 이야기를 듣고 벌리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입니까? 이 집으로 하시려면 대출금이 남아있을 텐데 한번 그 집에 살면 가치가 떨어질 거예요. 그렇죠. 여기 산 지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임대해 주시는 게 어때요? 월세는 받을 거예요. 수입이 좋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레이스가 위자료를 받은 것 같아서 이 집을 원한다고 말하지 않을 건가요? 여동생에게 재산 분할을 거부해야 한다는 말도 없이. 정말 끔찍할 것 같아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당신을 위한 집 맞고 그들은 스스로 대화를 진행했습니다. 실례합니다. 이 집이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반박합니다. 내가 뭘 다 혼자서 했는지 아시죠? 기본적으로 이름이 무엇인지 아시죠? 남편 맞죠? 기본이 무슨 뜻인가요? 내가 더 많이 벌어요? 그 사람보다 그 사람이 그동안 우리 집에 살고 있었는데 이름을 혼자 만들게는 안 할 테니 집세와 대출금을 같이 낼 테니 바꾸세요. 이 집 빚은 0입니다. 부모님이 다 선물로 주셨으니까 완전 내 거야. 조슈아도 처음부터 동의해서 동의했어. 아니 결혼할 때 산 물건이라는 건 인정하지 않아요. 원하시면 변호사와 상담해서 결정했으니까 싸우자. 조슈아랑 중재하자. 그럼 조슈아를 설득하는 게 먼저라고 분명히 말했는데 시어머니와 언니들이 당황해서 가전제품은 다시 가져갈 테니까 어서 드세요. 한동안 냉밥은 망했지. 그렇지 다음 주에 가구, 가전 다 배달시켜서 한동안 외식할게. 내가 망한 이유는 아까 말한 가전, 가구를 이미 샀기 때문이야. 돈이 없었어요. 가구랑 물건을 사서 가난했어요. 다음 주까지 낡은 것을 사용하지 않았죠. 당신이 그것을 당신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게 정말 교활한 짓이군요. 우리가 다시 가져갈게요. 자매들이 가전제품을 가져가려고 했어요. 하지만 그들은 길을 멈췄습니다. 이봐 그들을.
다시 데려갈 수 있습니까? 택시를 부르는 것 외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맞죠? 모든 것을 한 번에 운반하기 어렵습니다. 차를 빌려주세요. 큰 차가 없으면 운반할 수 없습니다. 다 집으로 데려가려고 차를 몰고 장을 보러 갔다가 짐을 한 번 집에 가져간 다음 커피를 마시며 기다리고 있는 자매들을 마중하러 가니 자매들이 나 없이는 데려갈 수가 없었다. 협력하기 싫다. 택시 5대 불러서 알아서 가져가는 게 어때요? 내가 거절하니까 TV 스탠드 같은 걸 택시에 싣는 건 안 될 것 같아요. 언니들이 계속 투덜댔어요. 남자들 도움을 청하는 게 아니라 내 집이 아니라서 우리 집에 가둬두고 싶은 게 아니라 어쩌죠. 우리는 큰 차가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 아들들은 협력을 요청하기에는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하지만 포기하세요. 자매들이 계약자에게 전화하려고 운송 비용으로 $600가 얼마인지 물어보는 건 어때요? 말도 안 돼요. 자매가 계약자와 전화로 논쟁을 벌이고 결국 거절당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계약자에 의해 거부된 자매들은 낙담했고 조용히 실례합니다. 곧 떠날 수 있나요? 우리는 당신이 우리에게 말하지 않고 떠날 것입니다. 아, 그리고 제 머그컵 목걸이 비용을 지불해주세요 등등. 이것이 얼마나 욕심이 많은지 목걸이 가격이 $2,000가 될 것입니다. 자매들은 투덜거리며 떼내며 마지막에 돈이 없으니까 목걸이 값으로 $2,000를 갚아달라고 간청했습니다. 당신이 비난해야 할 가전제품과 물건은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하도록 주겠습니다. 조용히 하라고 침을 뱉고 나갔지만 나는 웃으며 받아들였다. 물론 시어머니와 누나들이 팔 생각이 없는 것 같던 걸 다 팔아 돈을 많이 벌 수 있었기 때문이었다. 아마도 불필요한 것들은 잘 처리해서 팔고 싶어도 다시 가져가야 했고 어쩌면 정말 포기했을지도 모르죠. 가전제품도 정리정돈도 하고 필요 없는 것도 팔아서 덕분에 좀 얻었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용돈을 벌고 지금은 운이 좋게 4년이 지났습니다. 전 남편에게 매달 양육비를 받았어요. 저도 직장에서 승진해서 월급도 꽤 돼서 전 남편한테는 없다고 말했어요. 양육비를 달라고 했는데 아이를 사랑하기 때문에 계속 내고 싶다고 하더군요. 그날 이후로 전 시어머니와 별 문제 없이 지내며 평안하게 생활하고 있으며 9일 친정으로 돌아갑니다. 주말에 편안하게 4살 자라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이 제 행복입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나요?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제 여동생의 엄격함은 친절함을 말하는 것인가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괜찮습니다. 제 이름은 올리비아라고 남겨주세요. 저는 이제 막 초등학교에 입학한 엠마라는 딸이 있습니다. 그 아이를 낳은 후 직장을 그만두고 지금은 전업주부가 되었습니다.
엠마가 매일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정말 행복합니다. 약간의 있습니다. 남편 마이클의 여동생 낸시에 관한 것입니다. 그녀는 우리보다 10살 더 많고 매우 믿을 만한 사람입니다. 그녀는 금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지만 그녀는 조금 너무 엄격하거나 오히려 냉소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작은 실수도 용납하지 않는다. 낸시 뭐 좀 사달라고 해도 될까? 밀가루가 필요해. 아, 내 말은 빵부스러기가 필요해. 엄마 무슨 소리야? 밀가루는 원하지 않아. 빵부스러기야. 나중에 다르다고 하면 짜증나니까 지금 확인해주세요. 시댁에 갔을 때 엄마랑 이런 대화를 나눴어요. 자기 엄마한테도 이렇게 얘기해요. 물론 주변 사람들 다 잘 대해주거든요. 마찬가지로 올리비아도 과자 먹을래? 나 초콜릿이랑 딸기 있는데 어느 거 더 좋아해? 난 둘 다 좋아해서 둘 중 하나라도 좋아. 먹고 싶은 거 골라줘. 알잖아. 뭐 먹고 싶냐고 물었더니 왜 안 돼? 대답 안 하면 내 말 이해 못하겠니? 미안해. 그럼 초콜릿으로 줄게. 이제부터 괜찮아. 분명히 대답해. 나는 느린 사람을 싫어해. 사실 그녀는 주변 사람들에게 엄격하지 않아. 사실은 여자한테만 엄격해. 남동생한테는 늘 온화해. 마이클 남자들은 늘 버릇없으니까 어쩔 수 없지. 그렇지 않아. 난 마이클과 결혼한 이후로 뭘 해도 미움을 받았어. 늘 작은 일로 욕을 먹어. 말을 안 하면? 말을 너무 많이 하면 짜증이 나서 늘 상대를 잘 못해서 피하곤 했는데 이제는 그렇지 않다. 이제는 그녀의 엄격함이 심해졌기 때문이다. 내 딸 엠마를 타겟으로 한 그녀는 이제 막 1학년이 된 엠마에게 매우 엄격합니다. 예를 들어 이 나이의 아이들은 아직 발음이 좋지 않습니다. 어떤 아이들은 TH나 S 대신에 T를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그런 것에도 화를. 잘 들어봐. 나랑 안 맞는 귀여운 척 할 수 있을 것 같아. 엠마가 식사 중에 음식을 떨어뜨리면 방울토마토처럼 작고 미끄러운 음식이라도 제대로 먹지 못하겠니? 의자에 앉지 말고 바닥에 앉는 게 어때요? 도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을 보다가 엠마의 목소리가 조금 커지면 화를 내요. 당신은 시끄럽고 다른 사람 생각도 많이 하고 이모도 늘 그러는 편이라 싫어하는 것. 낸시 이모를 보고 싶지 않아. 나도 엠마를 위해 거리를 두려고 했는데 엠마가 허락도 없이 우리 집에 찾아오고 친오빠인 남편 마이클은 낸시 이모를 막으려 하지 않는다. 지금은 엄격하지만 낸시는 친절하다. 그녀는 엠마를 정말 좋아합니다. 우리는 학생이었을 때 엄격한 선생님을 싫어했지만 자라서 감사합니다. 똑같은 일이지만 그녀는 너무 엄격합니다. 엠마 나이에 비해 너무 엄격한 것 같아요. 엠마는 안타깝지만 그건 사실이.
수도 있습니다. 엠마에 대해 너무 부드러워서 그녀를 좀 더 엄격하게 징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왜 엠마가 좋은 여자라고 말하겠습니까? 낸시가 결국 화를 내면 엠마는 정말 나쁜 사람임이 분명합니다. 낸시는 베테랑 초등학교 교사입니다. 그래, 내 여동생 시어머니는 초등학교 교사로 오랜 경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남자 이름은 자신의 말에 의문을 제기하지 않지만 그것이 그녀가 엠마가 다니는 초등학교에서 일하는 이유라고. 다행히 학교에서는 가족 구성원을 담임교사로 지정하지 않습니다. 형수는 엠마의 담임 선생님이 아니라고 소문에 의하면 5학년 담임이라 엠마와는 아무 관계도 없어야 하는데 학교에서 엠마를 보면 조용히 행동하지 않는다. 집에서와 똑같이 잔소리를 한다. 복도 끝에서 오더니 사소한 일로 화를 낸다. 어제 친구랑 복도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낸시 이모가 오더니 우리가 가면 짜증난다고 했어. 복도에 나란히 그녀가 다른 사람을 생각하라고 말했지만 친구와 나는 뛰지 않고 단지 조용한 목소리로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주위에 다른 아이들이 더 시끄럽게 떠들고 있었습니다. 낸시는 언제나 엠마만 이렇게 꾸짖습니다. 결과 엠마는 최근 학교에 가기 싫다고 했고 친구들에게도 피당하는 것 같다. 엠마를 좋아하지만 너랑 같이 있으면 무서운 여선생님이 오니까 겁이 나니까 괜찮아. 집에서나 다른 데서 놀아도 너랑 학교에서 같이 있고 싶지 않아. 엠마는 이런 말을 많이? 그런 말을 들으면 더 슬픈 것 같아 엄마로서 침묵할 수가 없어도 엄마로서 초등학교 교사 자격증이 없습니다. 저는 엠마의 가장 큰 후원자이기 때문에 마이클의 요청으로 우리 집에 온 낸시와 이야기를 나누었고 엠마의 이야기가 사실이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어린 아이들에게 나쁜 매너를 가르치는 것은 교사의 일입니다. 제대로 그리고 왜 불평하는 거야? 올리비아가 너무 과보호하는 거야. 그런데 엠마가 자기 주변에 다른 시끄럽다고 했어. 아, 정말 기억이 안 나고 그래서 가족들에게 엄격해야 한다는 거야. 나도 그런 감정이 있는 거 알지? 낸시가 기대했던 것. 마이클은 조용히 하세요. 낸시는 직권남용이 아닌가. 엠마는 너무 한심해요. 그건 사실이 아니에요. 저는 선생님이에요. 맞아요. 당연히 제가 옳아요. 예상대로 그 사람은 듣지도 않고 협박까지 하더군요. 엠마에게 한 말야. 엠마 엄마한테 말했니? 넌 정말 끔찍한 아이라고. 말하면 친구들에게도 미움을 받을 거야. 이런 말로는 인내심을 잃었어. 지금 당장 여기서 나가라. 내 존재 자체가 엠마 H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 올리비아야, 진정하지. 그래, 왜 남의 일인 것처럼 냉정해. 어서 웃지 말고 진지하게 생각해봐. 엠마를 보호할 생각은 없니? 마이클은 물론이죠. 하지만 낸시는 일리가 있습니다. 당신이 그런 아버지라면 나는 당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나는 이혼하고 싶습니다. 마이클은 나를 듯이 내 말을 비웃더니 도발적인 말을 했습니다. 히읗, 흥미롭군요. 전업주부가 이혼을 원합니다. 돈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걸 아시나요? 엠마의 장난감 금전 등록기에 있는 돈으로는 살 수 없다는 걸 아시나요? 고기나 야채도 살 수 없다는 무슨 말씀이신가요? 나를 놀리는 당신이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당신이 정말로 이혼을 원한다면 나는 당신의 남편입니다. 언제든지 이혼 서류에 서명할 것입니다. 당신이 준비되면 서류를 가져오면 바로 이혼할 것입니다. 마이클은 아마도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난 정말 이혼할 수 없어 여유로운 표정으로 말했지만 그 말을 듣고 충동적으로 이혼 이야기를 꺼낸 건 아니었고 주머니에 넣어두었던 이혼 서류를 꺼냈어. 그럼 이거 사인해. 지금 당장 이혼할 테니 어서 빨리. 아니 잠깐만, 농담이야. 왜 이런 걸 준비한 거야? 이번이 마지막 기회를 주기로 했어. 혹시 그런 건지 싶었어. 낸시로부터 엠마를 보호하세요. 하지만 딸을 부양하지 않는 아버지는 엠마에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혼할 거예요. 잠깐만요. 그건 그냥 얘기일 뿐입니다. 저는 이혼을 원하지 않습니다. 아이들에게는 아버지가 필요합니다. 맞습니다. 올리비아 경제 상황은 어떻습니까? 전업주부 아니냐. 진정하세요. 낸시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할 수 없어요. 엠마는 우리 학교의 소중한 학생이고 제 조카를 불편하게 만들 생각인가요? 올리비아 여자는 남자에게 복종해야 합니다. 남자는 가장이 가장인데 존경하지 않는 건 무례한 일이잖아요. 그녀는 낡은 가치관을 강요하고 마이클은 만족스럽게 그녀의 말을 듣는 게 아닌가요? 저는 이 두 사람과 이야기하는 것이 너무 지겨워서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말할 거면 가장이라고 할게. 가족을 재정적으로 부양하고 있으니까 할 수 있는 말이지만 이 집 이름은 내 거야. 당연히 땅도 내 거야. 우리가 저축한 돈은 거의 전부 내 수입에서 나온 거 맞죠? 지금은 전업 주부지만 사실이에요. 출산 전에는 외과의사도 했고 솔직히 말해서 출산 전에는 꽤 큰 병원에서 일했어요. 수술도 하고 야간 근무도 하고 돈도 많이 벌고 당시 월급으로 이 집도 현금으로 샀지만 어릴 때부터 누나에게 버릇없는 마이클은 어른이 되어도 성격이 엉성하다. 불쾌한 일에서 도망치고 가끔씩 아르바이트만 한다. 평소에는 집에서 집안일도 안 하루 종일 게임만 한다. 생활비는 한 푼도 벌지 못해서 내 저축으로 생활하고 있었다. 직장에 복구하면 다시 돈을 모을 수 있을 거라 어릴 때 마이클의 자유에 끌렸지만 최근에 결혼한 것을 후회했지만 엠마는 여전히 마이클을 사랑했기 때문에 나는 그녀를 위해서라면 이혼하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당신은 선택하실 거예요. 낸시는 엠마랑 나보다 지금은 엠마가 너보다 나한테 더 중요해. 난 필요 없어.
나갈 필요 없어. 아니, 그거는 잠깐만 올리비아, 우리가 진정하고 이야기하면 서로 이해할 수 있을 거야. 내 여동생 뒤에서 아무 생각 없이 전화했어. 어서 서류에 서명하겠다고 했잖아. 거짓말 하지 마. 난 안 그랬어. 낸시 선생님은 어른과 남자 모두에게 나쁜 거짓말을 하지 않으니까 뭐 그건 사실이지만 낸시 마이클과 내 여동생 시부모님은 둘 다 이혼을 꺼렸지만 몇 시간 동안의 아로 자신이 마지못해 이혼에 동의했다고 주장하면서 여기에서 문제를 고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추가 문제는 제 변호사에게 문의하세요. 엠마 그리고 당분간 월세로 이사할 예정입니다. 변호사 연락처는 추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혼 서류만 챙기고 최소한의 소지품만 가지고 집을 나섰습니다. 엠마가 더 저항할 줄 알았는데 그녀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마이클과 헤어지는 것보다 형수와 함께 있는 것이 더 행복했을 것입니다. 그녀는 활짝 웃으며 나를 따라왔습니다. 그 후 나는 몇 달 만에 월간 아파트에서 이사하고 부모님 집 근처로 이사했습니다. 남자 이름로부터 어떠한 보상도 받지 못했지만 재산 분할에 대한 권리를 흔들도록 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가끔 저에게 연락하지만 모든 것을 무시합니다. 엠마와의 방문이 없으면 그를 완전히 무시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저는 할 수 있었습니다. 부모님 집 근처로 이사해서 키우기 환경이 좋아졌고 다행히 근처 큰 병원 수술실에 공석이 생겨서 복귀할 수 있었어요. 부모님이 야간 근무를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아쉬운 점은 엠마가 전학을 와서 새 학교로 전학을 가게 된 점이었습니다. 엠마는 입학 후 몇 달 만에 학교에 적응했지만 놀랍게도 엠마는 새 학교에 빨리 적응했습니다. 친구들이 보고 싶지만 행복합니다. 낸시 이모가 학교에 안 오신다고 새 친구도 사귀고 정말 재미있어요. 이 말을 하고 행복하게 학교에 가요. 사실 새 친구도 꽤 많이 사귀는 것 같으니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중요한 건 낸시처럼 엠마도 일상을 즐길 수 있다는 거야. 학교에 신고했다. 집에서 엠마를 대하는 방식과 학교에 대해 엠마가 한 말을 전해주었는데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다. 남학생 편애라 담당반에서 거의 매주 불만이 있었나 보네요. 딸아이한테서 자기는 남학생들한테만 친절하다고 들었는데 왜 제 숙제 잊어버리면 복도로 보내시는 겁니까? 괜찮다고는 하는데 다음에는 남학생들한테 꼭 가져다 달라고 하세요. 학교 급식 때 젤리를 남학생들에게만 준다는 게 사실인가요? 남학생과 여학생의 체형 차이 때문에 그러는 다고 들었는데 초등학교 고학년 남학생보다 여학생이 큰 게 아니라 확실히 편파적인 거 아닌가? 이미 이런 비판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여학생 부모뿐만 아니라 남학생 부모도 평판이 좋지 않았습니다. 너무 친절해서 단호하게 대답해.
수 없나요? 우리 아이가 여학생들에게만 엄격하게 대하는 게 불쾌하다며 아이들 교육에 나쁘니까 담임 선생님이 그런 선생님이니까 바꿔주세요. 안 될 것 같아요. 내년 6학년 담임 선생님 이혼하고 수입도 줄고 전학기간이 되면 다른 곳으로 전근 간다고 들었어요. 마이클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정기적으로 만날 때마다 이상한 말을 하네요. 제발 다시 와주세요. 지금은 그런 말은 안 하지만 돈으로 지원해 주실 수 있나요? 한 달에 $2,000는? 물론 앞으로도 그런 요구를 받아들일 방법은 없습니다. 엠마가 만나고 싶지 않다면 면회 일수를 줄일 계획입니다. 물론 그럴 생각입니다. 엠마의 감정을 우선으로 생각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남자 이름을 최대한 보고 싶지 않습니다. 직장에 복귀한 이후로 엠마와 함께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싶습니다. 전보다 함께 보낼 시간이 줄어들었지만 할 수는 있습니다. 엠마를 위해 최고야. 언젠가 엄마처럼 되고 싶어 훌륭한 의사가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뵙겠습니다.